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래도록 생각을 나누어 온 사람으로서, 그리고 잔잔한 말투로 삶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는 이로서 여러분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오랜 세월 동안 많은 분들과 삶의 여러 갈래를 함께 고민해왔고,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통해 마음을 전할 수 있음에 참으로 고맙고 벅찬 마음이 듭니다. 화면 너머 이 말씀을 듣고 계시는 분들께 작은 울림이라도 전해드릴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야기를 나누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보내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작은 관심 하나하나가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원동력이 되니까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손길이 제게는 큰 격려이자 힘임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열어보겠습니다. 아버지, 이제 돌봄집에 가시는 게 어떨까요? 혼자 계시기에는 너무 위험해요. 이 한마디, 언뜻 들으면 부모님을 걱정하는 자녀의 마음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곧이어 들리는 말은 이렇습니다. 한 달에 삼백만 원씩 내고 감옥 같은 곳에서 살라고요. 난 아직 죽지 않았어. 그러자 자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은 시설이 좋아졌대요. 간호사분들도 계시니 편하대요. 그러나 아버지는 차갑게 받아칩니다. 내 친구 박철수도 거기에 갔다가 우울증에 시달리다가 결국 숨을 거뒀는데 그게 과연 좋다는 거냐. 아버지, 저희도 맞벌이라 돌봐드리기가 힘들어요. 그러자 아버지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돈 걱정은 하지 마라. 내가 아직 내 끼니는 벌어서 먹는다. 제발 고집 좀 그만 부리세요. 이런 차가운 대화가 한 가족 사이에서 오갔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벌써 여덟 해 전의 일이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열기 전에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마음을 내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혹여 이 이야기를 듣는 분들 중에 이건 남의 집 이야기지 하고 넘길 수도 있지만 사실 이 속에는 우리 시대에 퍼져 있는 씁쓸함이 녹아 있습니다. 누구나 언젠가는 나이를 먹고 누구나 노후의 모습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때 어떤 선택을 할 수 있는지, 어떤 길을 걸어갈 수 있는지에 대해 함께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날 대화가 끝난 뒤 김영수 할아버지께서는 창밖을 한참 바라보며 생각에 잠기셨다고 합니다. 찬 커피잔을 괜히 만지작거리면서 자녀들이 꺼낸 말들에 담긴 진의를 하나하나 곱씹으셨다고 해요. 표면적으로는 혼자 지내시면 위험하다, 돌봄집 시설이 좋아졌다 같은 걱정 어린 말처럼 들렸지만 그 안에는 다른 마음이 숨어 있었습니다.
돌봐드리기 힘들다는 말 속에는 부담스럽다는 뜻이 깔려 있었고, 시설이 좋아졌다는 말 속에는 더 이상 신경 쓰고 싶지 않다는 바람이 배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위험하다는 말 안에는 귀찮다는 마음이 숨어 있었습니다. 자녀들을 위해 평생 헌신하며 살아온 김영수 할아버지께서는 자녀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담긴 속내를 또렷하게 읽어내셨다고 합니다. 언제였나 밤늦게까지 일을 해서 자녀들 대학 등록금을 마련했던 기억, 자기 옷은 몇 해를 입고 또 입으면서도 아이들 새 옷은 꼭 마련해주려 애썼던 지난날들이 눈앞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토록 아끼고 헌신했던 자녀들에게 이제는 불편한 짐으로 여겨지고 있는 현실이 뼈아프게 느껴지셨겠지요. 자녀들이 돌봄집에 모시겠다고 말하는 순간 거기에는 더 이상 아버지에 대한 감사나 존중이 묻어나오지 않았습니다. 효율적으로 처리해야 할 짐으로 전락해버린 듯한 씁쓸함만 남았다고 해요. 무엇보다 맞벌이라 힘들다는 자녀들의 말 속에는 자신이 얼마나 부담스러운 존재였는지를 고스란히 드러내는 피로감이 배어 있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얼굴 보러 오는 일조차도 이제는 귀찮은 의무가 되어버린 듯한 느낌. 그것이 그의 마음을 무겁게 짓눌렀던 것이죠. 그날 밤, 김영수 할아버지는 큰 결심을 하셨다고 합니다. 더 이상 자녀들의 부담이 되지 않겠노라. 그리고 그건 단순히 고집기라 불릴 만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칠십 해 넘게 살아오며 쌓아온 자존감, 그 마지막 남은 자긍심이었을 테지요. 돌봄집을 거부한 것은 시설 자체가 싫어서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자존을 지키고 더는 자녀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다는 마음, 그것이 근본 이유였습니다. 자녀들 손을 빌리지 않고 오롯이 스스로 살아갈 결정을 내린 순간 또 다른 길이 펼쳐졌습니다. 물론 쉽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렇지만 할아버지께서는 오히려 그 도전이 남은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이라 믿으셨죠. 이 이야기는 비단 김영수 할아버지 개인의 삶만 보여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곁에 있는 많은 어르신이 언젠가는 돌봄집에 갈 수밖에 없다고 체념하고 계시고 자녀들도 그게 당연한 수순이지 하고 받아들이는 분위기가 짙습니다. 시설에 들어가면 정해진 비용을 치르고 제한된 시간표에 맞춰 식사와 취침을 하고 낯선 공간에서 생소한 사람들과 지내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외로움과 우울감이 커지고 자존을 지키기도 쉽지 않게 됩니다. 정말 그 모습이 우리가 맞이해야 할 마지막 풍경이어야 할까요? 이쯤에서 한 분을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올해로 일흔아홉, 여덟 해 전 자녀들의 권유를 단칼에 거절하고 혼자 힘으로 씩씩하게 살아오신 분, 바로 김영수 할아버지입니다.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동네 한 바퀴를 거닐고 세끼 식사를 직접 마련하시면서 건강을 유지해오고 계십니다. 그뿐인가요? 돌봄집에 쓸 돈으로 다양한 취미를 즐기면서 일상의 재미까지 찾고 계십니다. 놀랍게도 매주 수요일에는 마을 경로 모임에서 스마트기기 사용법을 가르쳐드리며 다른 어르신들과 함께 소통합니다. 요즘은 유튜브로 뉴스도 챙겨보시고 손주들과 영상통화도 즐겁게 나누십니다. 텃밭에서 약 안 치고 기르는 채소들은 이웃들과 나누기도 하고 몸이 아파 병원을 찾는 일은 일 년에 한 번 받는 건강검진 때가 전부라 하십니다. 약이라고는 혈압을 조금 다스리는 알약 반 조각이 전부입니다. 돌봄집은 내게 감옥이야. 내 돈 내고 내 스스로를 가두면서 살 바엔 자유롭게 살아가는 게 훨씬 낫지 않겠나. 이 말씀이 어쩌면 거칠게 들릴 수도 있지만 그분의 눈빛에는 확고한 결의와 젊은 패기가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잠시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정말 돌봄집 말고는 다른 길이 없을까요? 매달 삼백만 원이 넘게 들어가는 비용을 다른 곳에 써서 더 넓은 자유와 다양함을 누릴 수 있지 않을까요? 정해진 시간표에 맞춰 자고 일어나며 마음대로 외출조차 쉽지 않은 생활이 진정 우리를 행복으로 이끌까요? 오늘은 김영수 할아버지께서 여덟 해 동안 직접 몸으로 실천해오신 돌봄집 없이도 넉넉하고 즐겁게 사는 길을 자세히 풀어보려 합니다. 여기 담긴 이야기는 어르신들에게만 해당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젊은 분들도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나이 드는 건 누구도 피할 수 없는 흐름이고 언젠가는 우리도 같은 상황을 맞닥뜨릴 테니까요. 그러니 잠깐만 귀를 기울여 보세요. 김영수 할아버지가 걸어오신 길은 건강을 잃지 않는 비결, 큰돈 들이지 않고도 편안한 뒷날을 보내는 방법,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삶을 스스로 가꾸며 산다는 게 무엇인지 보여줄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하나씩 들려드리겠습니다. 김 선생님, 왜 이렇게 일찍 나오셨어요? 아직 다섯 시도 안 됐는데요. 하아, 오늘도 밤새 동네를 지키느라 수고가 많네? 아니, 저는 걱정이 돼서 그래요. 요즘 새벽에 좋지 않은 일이 종종 일어난다고 하잖아요. 걱정 말게. 나는 매일 이 시간에 나와. 벌써 팔 년이나 됐어. 팔 년이요. 대단하시네요. 몸은 안 힘드세요? 젊은 사람보다 더 튼튼해. 돌봄집 들어가라는 자녀 말 무시하고 이렇게 사는 게 비결이야.
정말 멋지십니다. 이렇게 시작되는 대화는 할아버지의 하루 새벽 풍경을 잘 보여줍니다. 일반적으로 돌봄집은 모든 생활이 짜인 시간표에 따라 굴러갑니다. 아침 일곱 시에 기상, 여덟 시에 식사, 그리고 정해진 프로그램에 따라 체조나 노래 교실을 하는 식이죠. 개인 취향이나 생활 리듬을 고려하기가 어려운 체제입니다. 그런 곳에서 살아가다 보면 자연스레 수면장애나 우울감이 찾아오기도 쉽습니다. 실제로 어떤 조사에 따르면 돌봄집에 들어간 어르신들의 상당수가 잠을 제대로 못 자는 어려움을 겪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김영수 할아버지는 달랐습니다. 오히려 새벽 다섯 시라는 이른 시간에 일어나 살포시 동네를 둘러보고 가게 주인이나 순찰 중인 경찰관과도 한두 마디 나누며 사람 냄새를 느낍니다. 이 시간만큼은 온전히 내 것이라는 느낌이 든다 라고 하시면서 말이죠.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며 속을 깨우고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고 처음에는 열 분 정도 걸리던 산책이 이제는 삼십 분, 때로는 마흔 분까지 늘었습니다. 빠른 걸음이 아니라 천천히 걸으면서 거리 곳곳을 살펴보고 자연스레 이웃들과 목소리를 섞습니다. 이런 소소한 아침 활동이 쌓여서 몸과 마음을 함께 튼튼하게 만드는 것이죠. 더욱 흥미로운 점은 이런 규칙적인 새벽 루틴이 우울증 예방이나 인지 기능 유지에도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몸이 조금 피곤하더라도 매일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 몸을 움직이는 습관을 들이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가 균형을 이루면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간단한 산책만으로도 몸이 약해지는 걸 막고 활력을 되찾는다고 하니 비싼 약이나 영양제보다 훨씬 나은 선택인 셈이죠. 게다가 매일 같은 시간에 동네를 돌다 보면 가게나 길거리에서 만나는 이웃들과 자연스럽게 안면을 트게 되고 매일 조금씩 나누는 짧은 대화가 외로움을 덜어줍니다. 돌봄집에 있으면 맨날 같은 사람만 보고 똑같은 일상을 반복해야 하는데 밖에서는 새날마다 다른 풍경, 다른 사람을 마주할 수 있어 할아버지는 이렇게 강조하십니다. 자, 이어서 할아버지의 또 다른 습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아버님, 이렇게 매일 장 보러 나오시면 힘드시지 않나요? 에이, 그게 내 운동이야. 직접 장을 봐야 어떤 게 싱싱한지 알 수 있거든. 그래도 배달을 시키면 더 편하실 텐데요. 편하긴 하겠지. 하지만 내 눈으로 직접 보고 고르는 재미를 놓칠 수가 없어. 그리고 매일 조금씩 그날 먹을 것만 사니까 식재료도 상하지 않고 식비도 아껴. 게다가 여기가 내 단골 가게들이라 주인들과도 서로 얼굴을 익혀서 수다를 떨곤 하지.
돌봄집에서는 영양사가 짠 표준 식단을 여러 사람분씩 대량으로 조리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다 보면 음식이 싱겁고 반찬은 매일 비슷하고 개인 취향이 반영되지 않는 경우가 많지요. 또 골고루 먹는다고는 하지만 정작 입맛이 맞지 않아 제대로 식사를 하지 못하는 분들도 적지 않다고 해요. 그런데 할아버지는 직접 장을 보고 직접 요리까지 하십니다. 이것이 중요한 까닭은 음식을 단순히 먹는 일로만 보지 않고 삶을 가꾸는 한 과정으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손으로 무언가를 직접 다루고 채소를 씻고 썰고 냄비에 조리하는 전 과정에서 몸을 꾸준히 움직이게 됩니다. 손끝 감각도 깨어있고 머리도 써야 합니다. 오늘은 뭘 먹을까? 저건 어떤 조리를 해야 맛이 제대로 살까? 하고 궁리하노라면 뇌도 활기차게 돌아가죠. 그뿐만 아니라 요리가 끝나면 뿌듯함이 따라옵니다. 자기가 직접 만들어낸 한 끼 식사가 주는 즐거움은 꽤 큰 법이니까요. 사람이 먹고 사는 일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게 아니지. 내 손으로 장을 보고 내 손으로 식탁을 차리는 그 과정에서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는 거야. 할아버지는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또 하나 눈여겨볼 부분은 이렇게 직접 장을 보며 제철 식재료를 고집한다는 점입니다. 철 따라 나는 농산물은 영양소가 풍부하고 가격도 합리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딸깍딸깍 돈 쓰면서 영양제만 믿느니 그 돈으로 싱싱한 채소와 과일을 사 먹는 게 훨씬 낫지라고 할아버지는 웃으며 말씀하세요. 실제로 통계를 보면 직접 식사를 챙기는 어르신들이 돌봄집에서 일괄 제공되는 식단에 의존하는 어르신들보다 영양결핍이나 우울감을 겪을 확률이 훨씬 낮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할아버지의 디지털 활용 이야기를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스마트폰이라는 게 젊은 사람들만 쓰는 기계가 아니거든요. 돌봄집에 계신 분들은 이런 신문물과 거리를 두게 되는 경우가 잦습니다. 대부분 티비나 라디오가 전부인 곳이 많고 설령 인터넷이 되어도 잘 활용하기가 어려운 환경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할아버지는 다릅니다. 매일 아침 유튜브로 뉴스 채널을 확인하고 손주들과는 영상통화로 안부를 전하며 심지어 은행 업무까지 휴대기기로 간편하게 처리합니다. 자칫 번거로워 보일 수 있지만 오히려 그게 세상 돌아가는 흐름에 뒤처지지 않는 길이라는 겁니다.
할아버지는 처음부터 기술에 능숙하셨던 게 아니라고 해요. 손주가 가르쳐줘서 카카오톡부터 익혔지. 그 다음엔 유튜브 보고, 다음엔 은행 앱도 깔아보고, 하나씩 하나씩 배워가다 보니 지금은 별로 어렵지 않더라고. 이렇게 조금씩 익히면서 배운 것은 곧바로 써먹는 습관을 들이셨습니다. 손주 사진을 카톡으로 받아본다든지, 주변 모임은 밴드 앱을 통해 알림을 본다든지, 인스타그램으로 텃밭 채소 자라는 모습을 기록한다든지, 게다가 동네 경로당에서 주마다 스마트폰 기초를 알려드리기도 합니다. 내가 가르치면서도 내가 더 배운다니까 하고 웃으십니다. 이렇듯 디지털 기기를 익히고 세상과 이어지는 건 단순히 편의성을 넘어서서 사람과 이어지는 길이 되어줍니다. 밖으로 자주 나오기 힘든 날에도 영상통화로 손주들 얼굴을 보고 필요한 정보를 인터넷으로 찾을 수 있으니 외로움과 단절감을 덜어내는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어르신들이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경우 우울감이 낮아지고 인지 기능이 더 오래 유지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고 하죠. 그렇다면 할아버지는 여가 시간에 무엇을 하실까요? 그 답은 텃밭 가꾸기입니다. 돌봄집 가면 텃밭을 어떻게 가지겠나? 거긴 답답해서 안 돼요 하고 할아버지는 말씀하세요. 돌봄집에서 하는 취미 활동이라 하면 여러 사람이 모여 간단한 그림 그리기나 노래 부르기 정도가 대부분인데 그것도 매번 똑같아 쉽게 싫증이 난다고 해요. 하지만 할아버지는 서른 평 남짓한 텃밭에 상추와 토마토, 가지, 무, 마늘 등을 철 따라 심고 가꿉니다. 당연히 농약도 쓰지 않습니다. 건강해지려고 채소를 먹는데 굳이 약을 치는 게 무슨 소용이람 하시면서 직접 흙을 뒤적거리고 지렁이를 키워 자연 거름으로 쓰십니다. 심고, 물 주고, 잘 자라는 모습 보면서 맑은 공기를 마시다 보면 몸도 마음도 건강해진다는 게 할아버지의 지론입니다. 무엇보다 이 과정에서 뭔가를 생산한다는 뿌듯함이 생깁니다. 할아버지는 여유 있게 걷어들인 채소들을 이웃들에게 나누며 작은 즐거움을 두 배로 만들죠. 돌봄집에 있으면 맨날 주어진 밥만 먹고 주어진 스케줄만 따라가게 되는데 여긴 다르지. 내가 직접 땅을 만지고 채소를 길러서 이웃이랑 나누니까 마을분들이랑도 정도 쌓이고 내 손으로 뭔가를 만들어냈다는 자부심도 생기고 그야말로 일석이조지. 실제로 가벼운 밭일이 몸을 움직이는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땀 흘려 일하고 그 결과를 눈으로 확인하고 또 나누면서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 이런 활동이 우울증 예방에도 몸의 근력을 지키는 데도 좋다는 건 많이 알려진 사실이죠. 할아버지의 삶이 특별해 보이는 결정적인 이유 중 하나는 적극적인 사회 참여입니다.
돌봄집에 있으면 그 공간에 머물며 비슷한 또래끼리만 지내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그러다 보니 사회 전반과는 점점 멀어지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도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매주 금요일에 동네를 청소하고 월요일에는 근처 초등학교 앞에서 아이들 등교를 돕는 안전지킴이로 나서십니다. 그리고 수요일에는 아까 말씀드린 스마트폰 교실에서 어르신들을 도와줍니다. 이렇듯 나이가 들었다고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겠어 하고 손을 놓지 않고 오히려 누구에게든 도움이 될 일은 분명히 있다고 확신하며 움직이니 몸도 마음도 젊게 유지되겠죠. 무언가에 참여한다는 것은 곧 내가 이 사회에서 가치 있는 존재라는 느낌을 갖게 해줍니다. 할아버지는 이웃들과 나누고 동네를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일에 한 몸을 보태는 게 내 기쁨이야. 돌봄집에 가면 이런 기회가 훨씬 줄어들겠지 하고 힘주어 말씀하시죠. 또 다른 흥미로운 점은 이런 봉사활동이나 강의 활동으로 할아버지가 조그맣게나마 용돈을 버신다는 겁니다. 경로당 스마트폰 교실 강사료로 얼마간 받고 초등학교 안전지킴이 활동비로도 조금씩 받는다고 하시는데 벌이는 작지만 이 돈이 나한테는 또 다른 활력이야. 내 손으로 벌어야 기분이 좋더라고 하고 웃으십니다. 돌봄집에서는 매달 삼백만 원 넘게 들어갈 돈을 절약해서 자유롭게 운동이나 취미 활동을 즐기고 거기에 더해 약간의 수입까지 챙기고 계시니 그야말로 내가 내 삶을 주도한다는 느낌을 누리고 계신 겁니다. 그럼 건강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실까요? 돌봄집에선 주로 간단한 체조나 스트레칭을 하는 정도라는데 할아버지는 그 이상을 지향하십니다. 매일 오후 두 시가 되면 동네 헬스장에 가서 근력 운동을 하신다고 합니다. 또 주에 두 번은 물속에서 하는 아쿠아 운동을 즐기시고 세 달에 한 번은 트레이너와 상담을 해서 운동 강도를 조절합니다. 원래 몸이 조금 약해서 운동을 시작한 게 아니라 약해지지 않으려고 시작한 거야. 힘이 떨어지는 걸 그냥 두면 정말 나중에 돌이킬 수 없게 되니까 하고 설명하시죠. 이렇게 꾸준히 근력을 기르고 심장을 튼튼하게 유지하면 낙상의 위험도 훨씬 줄어들고 골다공증 같은 병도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비용에 대한 부담은 없냐고 물었더니 헬스장 월 이용료가 오만 원, 수영장 비용 팔만 원, 트레이너 상담료 십만 원 정도다. 돌봄집 들어가면 매달 삼백만 원 넘게 드는데 이 정도 운동 비용은 차라리 싼 거지 하고 호탕하게 대답하시더군요. 결국은 투자한 만큼 건강하게 움직일 수 있고 그러면 병원비도 덜 들고 무엇보다 스스로 당당하다는 게 중요하다고 하십니다.
사람이 누워 지내면 기력이 눈에 띄게 떨어지는데 그렇지 않고 몸을 꼿꼿이 세우고 다니니 주변에서도 감탄을 금치 못한다는 거죠. 이런 이야기를 들은 주변 사람들이 할아버지께 우리 부모님도 이런 식으로 모시고 싶은데 너무 어렵지 않을까요? 하고 물으면 할아버지는 이웃에 사는 박순자 할머니 예를 든다고 합니다. 박순자 할머니 역시 올해 일흔여덟이신데 작은 슈퍼마켓을 운영하시며 여가 시간에는 직접 영상을 찍어 유튜브 채널을 하신답니다. 구독자가 무려 만 명을 넘겼다니 정말 놀라울 따름이죠. 또 다른 예로 부산에 사시는 이정숙 할머니는 원래 도예를 모르고 사셨는데 은퇴 후에 흙 만지는 재미에 빠져서 이제는 전시회까지 여실 정도가 되었다고 해요. 사람마다 형편과 취향이 다르지만 중요한 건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다는 겁니다. 누구든 처음에는 서툴고 용기가 필요한 법이죠. 하지만 막상 시작해보면 생기가 돌고 또 내가 이 길을 찾아냈다는 뿌듯함이 일상에 활기를 불어넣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가장 먼저는 돈 문제를 정리해두는 게 좋습니다. 연금이든 작더라도 월수입이든 일정한 돈줄이 있으면 마음이 한결 편해집니다. 돌봄집에 들어가면 한 달에 몇백만 원이 들 텐데 그 돈을 아껴서 자기 몸과 마음을 돌보는 데 쓰는 게 어떨까요? 건강에 유익한 음식과 운동에 투자하고 배움이나 취미 활동에도 조금씩 쓰고 그렇게 조금씩 삶을 직접 가꿔보는 거죠. 다음으로는 꾸준한 건강 점검이 필수입니다. 정기적으로 병원을 찾아 기본 검사를 받고 그 결과에 따라 운동 방식을 조절하면 큰 병을 미연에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기기 사용법을 익혀두면 의외로 생활이 훨씬 편리해집니다. 거래은행 앱 사용으로 줄 세우기 없이 이체하고 손주들과 영상통화로 가까운 듯 이야기하고 필요한 정보는 그때그때 인터넷에서 찾아볼 수 있으니 일석이조가 아닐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건 사회와의 연결을 계속 유지하는 겁니다. 봉사활동이든 동네 소모임이든 교회나 절이든 어떤 형태라도 좋습니다. 사람이 혼자 있으면 외롭고 점점 몸과 마음이 쇠약해집니다. 늘 다른 이들과 얘기 나누고 뭔가 함께 도와주는 일을 하다 보면 삶의 기쁨이 커집니다. 누군가에게는 그게 교통지킴이 봉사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경로당에서 노래나 악기를 가르치는 일일 수도 있겠죠. 그런 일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몰라요. 살아있다는 게, 누군가에게 보탬이 될 수 있다는 게 이런 기쁨이구나 하고 깨닫게 되니까요.
이제 마무리를 지으면서 김영수 할아버지 이야기를 다시 떠올려 봅시다. 여덟 해 전만 해도 자녀들은 위험하다, 돈은 넉넉하게 드릴 테니 돌봄집에 편하게 계시라는 말로 아버지를 설득했지만 할아버지는 거부하셨습니다. 그 고집이 오늘날 그분에게 얼마나 커다란 자유와 기쁨이 되어 돌아왔는지 우리는 그의 일상을 통해 엿볼 수 있었습니다. 난 아직 살아있다. 그리고 난 아직 무언가를 할 수 있다. 이 말씀이 딱 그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쩌면 어떤 분들에게는 그건 특별한 분이니까 가능한 이야기야 라고 들릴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 땅 곳곳에는 김영수 할아버지처럼 살아가는 이들이 꽤 많이 계십니다. 슈퍼마켓을 혼자 운영하는 할머니, 틈틈이 유튜브를 하면서 젊은 세대와 소통하는 할아버지, 텃밭 가꾸기로 자립을 이루고 마을 장터에서 활약하는 분들까지. 나이는 그저 숫자일 뿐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건 그분들이 직접 보여주고 계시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준비는 빨리 시작할수록 좋습니다. 마흔이든 쉰이든 또는 예순을 훌쩍 넘겼든 지금 이 순간부터 뭔가를 직접 하고 배워보는 게 중요합니다. 아침마다 십 분이라도 걸어보거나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는 방법을 배워보거나 텃밭 대신 작은 화분 하나부터 심어본다든지 뭐든 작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바로 시작이지요. 늦었다고 여기면 평생 늦고 지금이라도 한 발을 떼면 그 발걸음이 새로운 길을 열어줍니다. 자, 이제 더 길게 말씀드리기 전에 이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린 김영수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가 돌봄집만이 답이 아니구나 하는 깨달음이 되었으면 좋겠고, 누군가에게는 나도 할 수 있겠다는 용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나이는 마음먹기에 달려 있습니다. 팔십이라도 매일 호기심으로 새 것을 익히면 그 마음은 아직 청춘인 것이고, 반대로 서른이어도 매일 무기력에 젖어 있으면 이미 늙어버린 거나 마찬가지일 수 있습니다. 끝으로 혹시 이 이야기를 듣고 마음에 울림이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공유해 주시면 저에게도 큰 힘이 되고 다른 분들에게도 귀한 길잡이가 될 것입니다. 나도 이런 식으로 살아보고 싶다. 우리 부모님은 어떤 길이 좋을까? 돌봄집 말고 이런 선택도 있겠구나 같은 서로의 생각을 나누면 분명 큰 에너지가 되리라 믿습니다. 긴 시간 끝까지 함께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하루가 빛나길 바라며 언젠가 우리 모두 나이가 들어도 당당하고 즐겁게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마음이 편안한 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